미국 정부가 인공지능 개발의 핵심 부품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중국 수출 통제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대중 수출이 사실상 차단된 가운데 정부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핵심 인력들을 중국 업체에 대거 알선해 기술을 빼돌린 브로커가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해외 국내 전문 인력을 불법 송출한 중개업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사실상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하루 새 기온이 최대 십 도나 내려갔습니다. 밤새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에는 눈이 내리겠고 영하의 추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건강 행태가 전반적으로 악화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 년 전보다 담배를 더 피우고 비만은 줄지 않았다는 내용인데 특히 젊은 층의 건강 행태가 크게 나빠졌다는 평가입니다.
검사 탄핵안 표결을 하루 앞두고 검찰은 지도부 공백 대비에 나섰습니다. 야당 주도의 법사위는 반발하는 검사들을 감사 요구안으로 압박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을 받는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이 구속 기소됐습니다. 명 씨는 반발하며 특검을 요구했습니다.
문제 유출 논란이 제기된 연세대 논술시험 효력을 정지했던 법원 판단이 이 심에서 뒤집혔습니다. 과정이 미흡했더라도 자율성은 인정돼야 한다는 판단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추가 규제안 발표 하루 만에 중국이 전략광물의 미국 수출 통제를 발표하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국내 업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